샬롬, 일월 이십일 맥체인 성경읽기 해설입니다. 세움북스에서 출간한 임승민 목사님의 해설입니다. 창세기 이십일 장에서 아브라함은 드디어 이삭을 얻습니다. 하나님께 약속을 받고 무려 이십오 년이 지난 후에 얻은 아들인데요. 의외로 성경의 문체는 담담하죠. 저자가 다소 건조하게 이삭의 탄생을 다룬 이유는 이것이 너무나도 당연한 일이었다고 믿었기 때문일 겁니다. 일 절과 이 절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라는 구절을 반복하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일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신실하시죠. 그저 우리의 시간표와 맞지 않을 뿐입니다. 그러므로 신자들은 우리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를 맞추기 위해 믿음으로 인내해야 합니다. 아브라함의 가족 구조가 변경되죠. 이스마엘 중심에서 이삭 중심으로 바뀝니다. 마침내 하나님의 약속이 실현된 겁니다. 아비멜렉이 아브라함과 협정을 맺기 위해 먼저 찾아오죠. 그의 눈에도 아브라함은 복받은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은 율법을 지키기로 약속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이야기죠. 단단히 다짐을 하기 위해 문서에 서명을 하기로 합니다. 본문에는 총 여든네 명의 명단이 나오죠. 제사장, 레위인, 그리고 지도자들이 대표로 서명합니다. 스스로 약속한 여덟 가지 중에는 안식일 준수, 종교세, 십일조 등이 있죠. 무엇보다도 그들은 성전 중심의 신앙을 다짐합니다. 삼십구 절에 그리하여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전을 버려두지 아니하리라. 아멘. 성전 중심의 신앙을 오늘날에 적용하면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라고 할 수 있죠. 신실하신 하나님께 충성을 바치는 신앙, 그것이 바로 성전 중심, 하나님 중심의 신앙이죠. 마태복음 이십 장은 은혜를 아는 신앙이 무엇인지를 설명하죠. 포도원 품꾼에게 삯을 지불하는 것은 주인의 권리입니다. 품꾼은 약속한 것을 받기만 하면 됩니다. 마치 그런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에 따른 겁니다. 우리 행위를 따라주는 보상이 아니죠. 주의 우편과 좌편을 구하는 사람은 신앙이 무엇인지를 모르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아무것도 요구할 수 없는 존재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내어주시는 분이시죠. 그것을 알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신앙생활입니다.
은혜를 아는 신앙으로 평생 하나님께 충성을 바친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에서 바울은 자신의 길에 환난이 있다는 것을 전해 듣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사명을 향해 전진합니다. 이십삼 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제십일 시에 들어온 품꾼이라는 것을 알았죠. 그래서 지금 자기에게 주어진 것이 모두 넘치는 은혜라는 것도 알았죠. 그는 예수님을 핍박하고 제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으며 주의 교회를 무너뜨리려 했던 사람이었죠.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은 자가 예수님께 합당한 자처럼 붙들려 있다는 사실 자체가 감격이었죠. 그 감격이 바울을 사명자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지금까지 주의 교회를 위해 충성을 바쳤고 앞으로도 그럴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 마음을 에베소의 장로들에게 전합니다. 삼십이 절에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의 은혜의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거룩하게 하심을 입은 모든 자 가운데 기업이 있게 하시리라. 아멘.